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하 십육 도, 체감온도 이십 도를 웃도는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경제 한파와 또한 겨울 한파가 겹치는 가운데 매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이 더욱더 어려워지고 삶의 경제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하라, 이웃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에게 한 끼의 식사를 나눕니다. 이 음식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오며 또한 생명이 떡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수고합니다. 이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음식 먹고 더욱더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오늘도 수고해 주십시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주의 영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오늘 엄청 춥습니다. 엄청 춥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조금만 떨어져서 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침에 보니까 반갑습니다. 저도 안 얼어 죽고, 여러분도 안 얼어 죽고. <laughs> 네. 엄청 춥습니다. 엄청 춥습니다. 네, 추운 날인데도 이렇게 아침 일찍 운동하시고 밥 먹으러 나오셔서 좋습니다. 아주 추워 추워 하면은요, 더 추워요. 그렇죠?
안 덥다. 우리 한번 같이 크게 한번 소리 한번 내봅시다. 안 덥다. 안 덥다. 안 덥다. 안 덥다. <laughs> 네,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서 손 모으고 기도하고 빨리 밥 먹읍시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아, 며칠 동안 영하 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아, 우리 무료 급식장에 수도가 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게 해주니 감사합니다. 이 음식 먹고 우리의 영과 육의 생명의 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렇게 추운 날에도 아침 일찍 나와서 봉사한 봉사자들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갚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네, 내일도 변함없이 식사합니다. 자, 나눠주세요. 아, 오케이. 그래요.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